아, 졸려. 완전 늦었어. 그래도 어째저째 후쿠오카를 가게 됐습니다. 안녕. 후쿠오카 도착. 도착. 이제 셔틀을 타러 갈 거예요. 여기 국내선 연결버스 에이투로 오시면 돼요. 에이투에서 버스 승강장 이걸 타실 거예요.
Going to domestic terminal or transferring to Fukuoka City.
뭐야, 이제 환전하러 갈 거예요. 버스에서 내리면 지하철로 바로 내려가지 말고 공항 안으로 다시 들어가셔야 돼요. 이렇게 환전을 하면 됩니다. 전략을 바꿨어요. 스시 안 먹고 일본 가정식 먹을 수 있는 곳으로 갈 거예요. 캐리어는 하카타역에 코인 넣어놓을 수 있대요. 가봅시다.
찾아볼까?
메뉴가 아이. 아, 다 일본어로 써 있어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어.
그거 홍차.
요즘 유행하는 그거 아니야? 돈키호테에서 유명한 명란버터 잼이 요렇게 담겨 있어요. 얘는 그 고구마 잼. 말차 모찌래요. 하나 겟. 움직여줘.
지금은 하카타 지하 와서 과일 샌드 맛집 찾아가고 있어요. 굉장히 맛있대요. 요거야? 근데 되게 똑같은데? 과일 진열을 진짜 잘 해놓은 거야. 미쳤어, 이거. 만 원, 이만 원. 지나가다가 봤는데 줄이 많아서 한번 먹어보려고. 이런 느낌? 지하철에서 사온 까눌레 먹어볼 거예요. 랩탑 움직이면 안 돼요? 나는 사이좋게 낭딱해가지고 잘 안 가지네.
아, 넷플릭스 맨날.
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진짜 맛있어요.
응.
음.
재규야. 왜? 내가 부모가 되고 나서 이제 조금.